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고이 학력평가 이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만치 않은 문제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래프 개형들을 잘 나누면서 조건에 맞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물론 교점 함수가 나와 있는 거고 일단 읽어볼게요, 문제는. 자, 두 실수 A, B, 음수인지 양수인지 몰라요. 함수 에프엑스를 이렇게 쓰기로 했습니다. A, x가 영보다 작은 곳에는 그래도 증가하는 지수함수가 오고 있고, 그 다음에 영보다 큰 곳에서는 이 차 함수 그래프를 그려라. x축에 접하는 그래프인데 b값이 이제 마이너스 b가 현재는 대칭축이에요. 대신 우리는 이제 이게 양수냐, 이게 음수냐, 그거 아직 모르는 상태. 자, 이 실수 t에 대해서 x에 대한 방정식 에프엑스는 t다. 자, 요 놈이 나타내주는 표현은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고 y는 t라는 상수함수를 그렸을 때의 상황인 거지. 그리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바로 지티. 이게 바로 교점의 개수 함수죠. 이 지티가. 그랬을 때 k에 대한 좌극한 t값이 이제 이렇게 딱 오다 보면은 어느 순간 k의 위치에서 우극한 좌극한 교점의 개수가 변화된다라는 거고, 이케이의 위치에서도 교점의 수가 변화되는 두 배 관계입니다. K 위치 두, 그러니까 두 번 생긴다는 거야. 그런 양수 k가 존재한다, 일단. 그리고 여기 조건을 딱 보니까 십육의 위치에서가 바로 그 놈들 중에 한 놈인가 봐. 그러니까 이 십육이라는 위치가 딱 보니까 한 개, 두 개, 바로 이런 얘기거든요. 뭐 한 개, 두 개냐 아니면 두 개, 한 개냐 이런 뜻인 것 같아. 그러니까 십육이라는 곳이 K가 되던지 이케이가 되던지 할 거다. 뭐 이런 얘기야. 할만하죠, 여기까지. 자, 그랬을 때 이 조건을 만족하는 에이비의 순서쌍이 여러 개가 있을 것이고, 그 놈들 중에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과 최소값. 뭐 여러 개 구해야 된다는, 구해줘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짜증나긴 한다, 이제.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공간 확보하는 차원에서 약간 옆으로 살짝 보낼게요, 일단. 너는 살짝 옆으로 보내놓고. 자, 한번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를 한번 볼 텐데, 일단 얘를 이렇게 한번 볼 거야. 여기에서 자, 상황을 이제 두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볼 텐데, 여기서 이제 정확히 정해진 함수는 누구냐면 요 놈이에요. 어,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을 때 영에 대해서 대응되는 값은 이의 에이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의 에이제곱의 위치, 그러니까 여기는 이의 a제곱 딱 그런 놈이야 이제. 그리고 얘네 영보다 큰 어떤 이제 영보다 큰 곳에서는 저 이차 함수를 그릴 건데 그냥 이렇게 생각해봐. 마이너스 b가 양수인 곳에 있다면으로 생각하는 거고 마이너스 b가 음수인 곳에 있다면 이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여기 있는 요놈 선생님이 이제 그래프 살짝 이제 복제해서 일로 옮길 건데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 둘의 차이가 어떤 거냐면 얘는 대칭축이 이곳에 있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b가. 그리고 영에 대해서 대응되는 값은 b제곱이잖아. 그럼 거기 뻥 뚫린 상태에서 얘가 이런 그래프가 될 수도 있고 정확히 이 영의 위치에서 이런 그래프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이 위에 올라가서 이런 그래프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까지 생각을 해주는 거야. 괜찮지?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선생님이 상황을 일단은 첫 번째는 이 그림이야. 첫 번째는 이 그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뭐 할 거냐면 이거 살짝 선생님 복사해 놓고 여기에서 이거 필요하거든. 자, 필요한 거 여기다 놔두고 나서 이제 쓰면서 잠깐 보여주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 그림이야. 그럼 여기에서는 여기는 b제곱이네요. 왜? 그냥 영에 대해 대응되는 놈인 거니까. 그럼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이 상수함수를 그렸다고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러면 요 놈이 움직일 때, 얘가 움직일 때, 자, 일단 교점의 개수가 이 위치에서, 이 위치 잘 봐. 그럼 여기에서 두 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쭉 내려오게 되면 자, 두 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위치에서는 한 개가 돼. 그 다음에 여전히 두 개야. 자, 이거 잘 기억해. 한 개, 두 개. 그러면 얘를 딱 보게 되면 요 놈보다 위쪽에서는 우극한 쪽에서는 한 개가 되게 되고 좌극한에서는 두 개가 되게 되는 이런 상황 생겨. 바로 봐봐. 일 곱하기 이 이런 상황 생각하면 된다. 그럼 이 위치가 십육이 될, 아, 선생님 우극한에서는 교점이 한 개인데요. 좌극한에서는 두 개예요. 곱해서 이입니다. 바로 요 위치가 십육이 될 수 있는 위치라는 거야. 그 다음에 더 내려와. 그러면 선생님 이 위치는 바로 무슨, 무슨 얘기입니까? 교점의 개수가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조금 더 위에 있으면 교점의 개수가 한 개, 두 개, 두 개인데 밑으로 내려왔더니 내려왔더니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가 되더라. 이렇게 교점의 개수가 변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양수 K의 위치를 비교했을 때 요 위치가 이 케이, 요 위치가 K가 될 수 있는데 바로 일과 이의 경계에 해당되는 이의 에이제곱이라는 요 놈이 여기 있는 이 곱해서 우극한 좌극한의 곱이 이가 되는 거는 개수가 한 개, 두 개 이런 관계 말하는 거란 말이야. 교점 함수가. 그럼 이것이 뭐가 된다? 일단 십육이 된다. 그럼 일단 A가 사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 있는 B제곱. 그럼 또 이 둘의 관계는 무슨 관계냐? 여기 위치, 여기 위치가 불연속인데 한 놈이 K, 한 놈이 이 케이. 그럼 위에 있는 놈이 당연히 이 케이가 될 것이고 아래에 있는 요 자식이 뭐가 된다? K가 되겠지. 그러면 이 이 케이에 해당되는 놈이 십육이잖아. 이 케이가 얘가 십육인 거야. 이 케이가. 여기가 이 케이. 불연속이 되는 위치 K와 이 케이. 되고 있지. T값이야. 그러면 B제곱은 그거의 반띵 얼마야? 팔. 그럼 B는 뿔마 루트 이인데 잘 들어. 마이너스 B가 양수라는 것은 B가 음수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B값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구해진다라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에이비가 될 수 있는 순서상 A는 사. 그 다음 이의 A제곱이 십육에서 A가 사인 거다. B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 이 케이스에서의 계산은 끝났어. 자, 선생님 공간상 지우도록 할게요. 이제 네가 와. 이제 이렇게 딱. 네가 오면 일단 B가 음수인 상황이라는 했어 했어. 선생님 그럼 여기에서 딱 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B인 건데, 자, 여기에서는 이 계산을 우리가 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교점의 개수 한 개, 이제 여기 두 개, 두 개 됐고 여기 세 개, 내려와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나서 뭐 있어? 불연속이 되는 위치가 K하고 이 케이가 돼야 되는데 교점의 개수가 변화되는 위치 얘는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 라는 뜻인 거야. 그럼 여러분 뒤로 보내 이제. 맘맘맘맘맘맘 뒤로 보냈어 이제. 그럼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어떤 거냐면 얘가 아니고 누가 이제 바로 이의 a제곱은 이곳에 있는데 바로 이 b제곱이 마이너스 b 이런 모양이 되는 거. 그러면 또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에 이제 상수를 한다. 교점 한 개. 그럼 요놈 두 개. 바뀌는 거 보이죠? 그럼 이 위치가 바로 여기 이 위쪽에 여기가 교점의 개수 한 개, 교점의 개수 두 개. 그럼 또 이 위치가 십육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일 곱하기 이, 바로 이 얘기야. 그 다음에 또 교점의 개수가 변화되는 위치.
오다가 여긴 몇 개? 두 개. 내려왔다 세 개. 어쨌든 이 위치는 불연속이 맞지. 대신 이 위에서는 두 개, 그 다음 밑에는 세 개. 그래서 결국은 이 위치가 또 십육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근데 여기는 뭡니까? 비제곱의 위치거든. 그럼 이 두 번째 케이스에서는 비제곱이 십육이 된다. 그럼 b는 원래 뿔마 사인 건데 지금 이 상황 자체가 b가 음수라는 전제에 깔려 있는 거지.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사. 일단 이거 하나 썼고, 자, 그 다음에 이 이에이, b제곱과 a의 관계는 뭐냐? 바로 또 마찬가지로 요 놈이 이 케이인 거야. 괜찮죠? 그러면 k는 팔이 나올 거고. 그러면 이의 a제곱의 위치는 바로 이 자리가 이 케이고 이 자리가 k가 돼야 된다. 불연속이 되는 위치가 바로 그 자리다. 오케이? 그래서 이의 a제곱이 팔. 그럼 a는 얼마가 된다? 삼이 된다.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에서 찾은 우리 값은 a는 삼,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a 플러스 b를 하게 되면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삼 마이너스 사가 됐는데, 뭐 그거는 이제 누가 큰지는 사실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더 크긴 하죠. 더, 더하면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그건 조금 이따 우리가 찾으면 되고, 일단 너 계산했어 이제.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의 계산이 이제 어떤 거냐면 대칭축이 오른쪽에 있을 때, 그럼 이번에는 뭐냐? 이 대칭축이 이렇게 오다가 바로 이곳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왜? 그림이 이런 그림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제. 그럼 필요한 곳은 영보다 큰 곳이니까 이 위치만 필요하잖아. 그럼 바로 이 그림에서 이 그림이 될 것이냐, 또 이 그림이 될 것이냐, 이 그림이 될 것이냐의 세 가지의 상황이 생기게 된다는 거야. 그걸 가지고서 일단 안 되는 것은 먼저 바로 그냥 확인해 줄게요. 그러니까 여기로 가져왔을 때 만약에 이 그림이 되잖아? 그럼 이때는 교점의 개수가 계속 한 개예요. 맞지? 불연속이 안 생겨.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 그림이 되잖아? 교점의 개수 한 개, 교점의 개수 한 개, 그 다음 또 몇 개? 한 개. 불연속이 두 번 생기는 건 맞지만 곱해서 이가 되는 좌우 극한의 값이, 교점의 개수가, 좌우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이가 되는 그런 상황이 여기서는 생기지 않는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에서 생각할 여기 상황에서 뭐냐면 이제 요 놈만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 그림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상수함수를 그려보게 되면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보다 위에서 교점 한 개, 내려오면 교점 두 개. 자, 그 다음 또 마찬가지 방식으로 요 놈을 또 여기를 딱 이렇게 내렸을 때, 이만큼 내렸을 때 여기서는 또 몇, 위에서는 몇 개? 두 개, 밑에서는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누가 십육이냐? 이제 이런 상황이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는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둘 다 일, 이. 여기서 뭡니까? 이, 일. 곱해서 좌우 곱한 게 이가 되는 게 맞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상황은 이 위치는 이의 에이제곱이고 여기는 바로 비제곱인 건데 둘 다 그 조건을 만족하니까 여기에서는 첫 번째 이의 에이제곱이 십육의 위치가 되면 비제곱의 위치는 팔. 왜? 얘가 이 케이고 얘가 케이인 거니까. 이럴 수도 있고, 자, 두 번째 비제곱의 위치가 비제곱의 위치가 십육이 되고 이의 에이제곱의 위치가 삼십이가 되는. 왜? 둘 다 여기서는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 상황에서는 꼭 위에 거가 십육이다. 왜냐면 위에 있던, 여기서 풀었던 문제들은 뭐냐면 교점이 한 개, 두 개가 되는 그 상황은 전부 다 위에만 있었거든. 이 두 가지 상황 다. 그런데 얘는 두 가지 상황이 다 일, 이, 이, 일 이런 상황이야. 얘가 말하는 것은 뭐냐? 곱해서 이만 되면 되거든. 좌우극한의 곱이. 그러니까 위에 게 십육일 수도 있고 아래 거가 십육일 수도 있다. 그러면 얘가 십육이면 얘는 팔인 거고. 왜? K와 이 케이의 관계니까. 얘가 십육이면 그 위에 거는 삼십이다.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지. 그럼 계산해 보게 되면 이 상황에서는 자, A는 얼마? 이의 A, A는 사. B 잘 보세요. 이 전제는 뭐야? B가 양수인 거지. 그럼 여기서는 사, 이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하고 이 루트 이. 자, 여기 잘 봐. 여기서는 B제곱이 십육인 거고, 그럼 B제곱이 십육인 거니까 B는 얼마? 사. 양수인 거니까 이의 A제곱이다. A는 얼마? 오. 바로 요런 계산으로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박스를 한번 쳐볼게요. 여기서 뭐냐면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이렇게 셋, 이렇게 넷. 이 상황들. 그러면 각자 그냥 A 플러스 B의 그냥 값을 계산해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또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사 플러스 이 루트 이 또는 구 이렇게 되는 거야. 어쨌든 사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양수죠. 사 플러스 이 루트 이 양수지. 근데 얘 같은 경우 루트 팔이니까 얼마야? 약 이 점 얼마. 그럼 얘 육 점 얼마. 구가 제일 크겠죠. 그래서 가장 큰 값은 구, 가장 작은 값은 음수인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두 놈의 곱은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설명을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케이스를 나눠서 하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결국 교점 함수에 대해서 불연속점이 두 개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그 둘은 이 두 배의 배수 관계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중 하나 좌극한과 우극한의 곱이 이가 되는 상황이 있어야 된다. 그곳이 십육이다. 딱 이걸 염두에 두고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렸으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